설교에 앞서 제가 섬기는 우리 유치부 아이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아이는 유치원에서 만나는 선생님께 "선생님, 교회 다니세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저는 교회 다녀요. 저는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선생님은 "그래? 그럼 예수님이 누구야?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우리 유치부 아이가 뭐라고 답했을까요? 그 답은 모르는데요? <laughs> 라고 답을 하고는 집으로 돌아와서 할머니께 "할머니, 예수님이 누구셔? 라고 질문을 했다고 해요. 할머니께서는 그럼 또 뭐라고 답을 하셨을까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주일이 되었습니다. 할머니께서 우리 아이를 유치부 예배에 보내시면서 지금 이 이야기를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에게 전해주셨다고 해요. 그리고서는 이어서 "이런 건 교회 주일학교 선생님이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럼 그날 우리 아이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들었을까요? 못 들었을까요? 맞습니다. 주일학교 교사인 저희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가정이라면 주일학교 교사인 뿐만이 아니라 믿음의 부모님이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가르쳐야 합니다. 그럼 제가 다시 성도님들께 질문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오늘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누신 후 우리 모두가 자녀들에게 또한 손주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정체성과 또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제자들의 삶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요한복음의 기록자인 요한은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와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그가 말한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 자신이 정체성을 선포하는 7개의 에고 에이미가 등장합니다. 헬라어인 이 에고 에이미는 번역하면 나는, 나다 라는 뜻입니다. 다 함께 출애굽기 3장 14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스스로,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은 누구세요? 당신을 보내신 분이 누구세요? 라고 물었을 때 다시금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 지금 함께 읽으신 출애굽기 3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성을 선포하신 에고 에이미와 같은 뜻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에고 에이미라는 선언을 통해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예수님의 7개의 자기 선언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였습니다. 이 시간 저와 함께 에고 에이미신 예수님이 누구신지 대해 바로 알고 우리 자녀들에게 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앞선 요한복음 6장 1절 이후를 보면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 중 빌립은 이 많은 자들이 먹으려면 200데나리온의 떡이 있어도 부족하다고 예수님께 말을 합니다. 하지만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는 그 자리에 있는 어린 아이의 도시락을 가지고 옵니다. 그 도시락엔 무엇이 들어있었죠? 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도시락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받으신 후에 축사하신 다음 거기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모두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큼이 남았죠?
우리 유치부 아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laughs> 12강주리가 남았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4절 말씀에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영의 양식으로 먹이시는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나아가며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유대인들의 3대 명절이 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초막의 절기를 지켰습니다. 초막절을 지킨 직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는 생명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신약에 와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어두움에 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었음을 다시금 알 수 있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 안에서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선한 길에 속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믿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양의 문이라. 요한복음 10장 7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목자가 많은 양을 무리 한쪽으로 몰 수 있는 것은 그 목자가 양 각각에게 이름을 붙여주고 그 이름을 불러준다고 합니다. 그럼 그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가 있는 곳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듯 이 본인을 양의 무리라고 비유하신 것은 본인께서 목자로서 양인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아시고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믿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요한복음 10장에서는 삯꾼 목자와 선한 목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고 있는데 삯꾼 목자는 본인이 해가 될까봐 이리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자기만 혼자 도망가기 바빴지만 선한 목자는 그 이리가 양을 해칠까봐 이리를 또 쫓아내고 그 양을 돌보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이 선한 목자처럼 우리들이 어디에 언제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선한 목자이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위험하고 도움이 필요한 상황 속에서 늘 선한 목자처럼 저희를 지켜 보호하시는 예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믿습니다. 네. 다섯 번째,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나사로의 죽음으로 슬퍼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1장 23절에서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마르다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예수님의 말씀에 27절 주여 그러하웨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 고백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마르다의 행동으로 나사로는 죽은 지 사흘이 지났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나사로야 나오라는 말씀으로 나사로가 일어나는 기적을 우리는 모두 보게 됩니다. 이렇듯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말씀 가운데 행동으로 실천하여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믿습니다. 여섯 번째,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본인을 14장 10절 말씀 가운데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그냥 한낱 지나가는 이야기거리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고백이 되어지는 말씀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네. 일곱 번째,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포도나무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포도나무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도나무의 기둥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나무의 가지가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포도나무의 열매가 풍성해지려면 가지에 난 장가지를 정리해줘야 열매가 풍성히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모두 맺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포도나무의 장가지들을 쳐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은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르게 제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 기억하고 계십니까? <laughs> 그럼 첫 번째, 예수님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와, 멋지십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교회 문을 나가셨을 때 어느 누가 붙잡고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라고 했을 때 모두 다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시겠죠? 하지만 우리는 또 금방 잊어버리는 은사가 있습니다. <laughs> 지금은 대답하셨지만 문을 나갔을 때 잊어버릴 수 있겠죠. 저는 유치부의 전도사입니다. 유치부 아이들은 이렇게 가만히 서서 말씀을 전하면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들어주지 않습니다. 뭔가 손을 움직여야 되고 뭔가 눈에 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의 아이템을 준비해 왔습니다. 함께 우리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저와 함께 크게 아까 말씀하신 것보다 큰 목소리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말씀해 주셔야죠. 예수님은 첫 번째, 네, 생명의 떡이십니다. 맞습니까? 두 번째 기억해 주세요. 자, 예수님은 세상의 빛. 네, 첫 번째 생명의 떡, 두 번째 세상의 빛. 잘 보이십니까? 네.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네, 예수님은 양의 문이십니다.
네 번째, 네, 선한 목자이십니다. 보이십니까? 네. 다섯 번째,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맞으십니까? 아닌데요? 뭘 하나를 빠뜨리셨는데? 생명의 떡, 세상의 빛, 양의 문, 선한 목자, 부활이요 생명이요, 그 다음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리고 마지막에 있죠? 마지막에 뭐죠? 참 포도나무이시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laughs> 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르게 알고 바르게 전하시는 믿음의 부모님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